여러분, 지금 미군 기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일을 아시나요? 재벌가 출신 엘리트 여성 장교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한국 남자를 선택했다는 믿기 어려운 사실 말입니다. 왜 그녀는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걸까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놀라운 사연을 공개합니다. 위기의 순간에서 시작된 운명적 만남과 예상을 뛰어넘는 반전의 연속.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버튼 1초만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워커, 27세 미국 공군 F-35 조종사입니다. 그날 밤 10시 30분 기지 외곽 주차장이 희미한 가로등 아래에서 벌어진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심장이 뛰어요. 두 명의 남자가 저를 완전히 포위했을 때 정말 이대로 죽을 수도 있겠다는 공포가 온몸을 감쌌거든요. 제 아버지는 월스트리트에서 국방 관련 대기업을 운영하는 CEO입니다. 연 매출 120억 달러 규모의 거대 기업이죠. 어릴 때부터 최고급 사립학교를 다녔고 하버드 항공우주공학과를 졸업한 후 공군 사관학교를 거쳐 현재 F-35 조종사가 되었어요. 하지만 그런 화려한 배경이 제게는 늘 족쇄였습니다. 공군에 입대한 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무리 시뮬레이션에서 최고 점수를 받고 실전 훈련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도 주변의 시선은 차가웠거든요. 복도에서 우연히 들은 동료의 속삭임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아버지 돈으로 조종사 됐다면서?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5년간 흘린 땀과 노력이 한순간에 무시당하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날도 평소처럼 혼자였어요. 기지 근처 작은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홀로 파스타를 먹으며 하루를 되돌아보고 있었습니다. 동료들과의 관계는 여전히 어색했고 진정한 친구라고 부를 만한 사람은 없었어요. 밤 10시가 넘어서 레스토랑을 나섰을 때 주차장은 을씨년스럽게 비어 있었습니다. 차까지는 약 100m 정도의 거리였는데 가로등 몇 개가 고장 나 있어서 유난히 어두웠어요. 걸음을 재촉하려던 그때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손님이겠거니 생각했는데 그 소리가 제 걸음에 맞춰 빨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등줄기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뒤돌아보니 두 명의 남자가 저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어요. 30대 초반쯤으로 보이는 건장한 체격의 백인 남성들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그들의 눈빛이 심상치 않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걸음을 빨리 했지만 그들도 따라서 뛰기 시작했어요. 하이힐을 신고 있던 저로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속도였습니다. 결국 차 앞 5m 지점에서 그들에게 가로막혔어요. 차 키를 꺼내려 했지만 손이 너무 떨려서 가방 속을 제대로 뒤질 수도 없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비웃으며 던진 말에 온몸의 피가 거꾸로 도는 것 같았습니다. 재벌 딸이면 몸값 꽤 나오겠는데. 이들이 우연히 나타난 강도가 아니라 제 신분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획적으로 접근한 범죄자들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다른 한 명이 협박하며 제 손목을 거칠게 잡았어요. 그 손의 힘이 너무 강해서 뼈가 부러질 것 같았습니다. 저항하려 했지만 체급 차이가 너무 컸어요. 제도 모르게 간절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바로 그때 어둠 속에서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한국 억양이 살짝 섞인 영어였습니다. 키 185cm 정도의 동양인 남성이 침착한 걸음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군복을 입고 있었는데 걸음걸이나 자세에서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전혀 당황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강도 중 한 명이 위협적으로 소리쳤지만 그 남성은 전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 더 다가오며 차분하게 상황을 관찰하고 있었어요. 그가 침착하게 경고했지만 강도들은 웃어넘겼어요. 그들 눈에는 그냥 얌전해 보이는 동양인 하나 정도로만 보였나 봅니다. 그 다음 순간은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강도 중 한 명이 그에게 주먹을 휘둘렀는데 그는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유연하게 피하더니 번개처럼 빠른 동작으로 상대의 손목을 잡았어요. 그리고 부드럽지만 강력한 태권도 기술로 상대를 바닥에 제압했습니다. 다른 강도가 뒤에서 덤벼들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정확한 발차기 한 번으로 상대를 무력화시켰습니다. 모든 일이 30초도 안 되어 끝났어요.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강도들이 심각하게 다치지 않았다는 거였어요. 완전히 제압했지만 필요 이상의 무력은 사용하지 않았던 거죠. 정말 절제된 힘의 사용이었습니다. 제가 떠듬거리며 감사 인사를 드리자 그가 겸손하게 답했어요. 그의 이름은 하정우, 31세 한국 공군 소령으로 한미 합동훈련을 위해 파견 온 조종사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생전 처음으로 누군가가 제 생명을 구해주는 경험을 했어요. 제 신분이나 배경, 그 어떤 것도 고려하지 않고 오직 위험에 처한 한 사람을 도와준 거였죠. 그 충격적인 사건 이후 3일 동안 저는 제대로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눈을 감으면 어둠 속에서 달려드는 강도들의 모습이 떠올랐고, 동시에 그 절망적인 순간을 구해준 정우 씨의 모습도 계속 생각났습니다. 기지에서 그를 다시 만났을 때의 기분은 정말 묘했어요. 한미 공군 합동훈련장에서 마주친 정우 씨는 그날 밤의 영웅적인 모습과는 또 다른 면을 보여줬거든요. 그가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에서 한국 군인 특유의 예의와 품격이 느껴졌어요. 생명의 은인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워하는 저와 달리 그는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대해줬습니다. 합동훈련을 통해 정우 씨의 전문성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어요. KF-21 보라매 전투기에 대한 그의 브리핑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최신 AESA 레이더 시스템과 스텔스 기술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한국 항공기술의 수준에 깜짝 놀랐어요. 기술적 질문을 던지는 미국 조종사들에게 정우 씨가 자신 있게 답하는 모습이 멋있었어요. 자국의 기술에 대한 자부심과 전문가로서의 실력이 동시에 느껴졌거든요. 미국 조종사들과는 확실히 다른 면이 있었어요. 미국에서는 개인의 성과와 경쟁을 강조하는 문화가 강한데 정우 씨를 비롯한 한국 조종사들은 팀 전체의 성공을 더 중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훈련 중에도 그의 세심한 배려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다른 조종사가 어려움을 겪으면 자연스럽게 도와주었고 언어 소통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이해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저에 대한 그의 태도도 특별했어요. 다른 동료들과 달리 정우 씨는 제 재벌가 배경에 대해 전혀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한 명의 전문 조종사로서만 저를 대했어요. 그런데 기지 내에서 제가 겪고 있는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아버지가 국방 관련 대기업 CEO라는 사실이 알려진 후 동료들의 시선이 더욱 차가워졌거든요. 훈련 후 동료들끼리 모여 있을 때 들린 말이 아직도 생생해요. 에밀리는 특별 대우받으니까 좋겠네. 겉으로는 농담처럼 들렸지만 그 속에 담긴 질투와 비아냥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브리핑에서 의도적으로 제외되는 일도 있었고 팀 미팅에서도 제 의견은 무시당하기 일쑤였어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제시해도 아버지 회사에서 들은 정보라며 의심받았습니다. 그런 상황을 지켜본 정우 씨가 어느 날 제게 다가와서 조언해줬어요. 한국에서도 그런 편견 있지만 결국 실력이 답이에요. 직접적으로 위로하기보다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준 말이었어요. 그의 차분하고 진실한 목소리에서 진심 어린 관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시뮬레이션 훈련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후 정우 씨가 건넨 말이 오랜만에 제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에밀리 씨의 비행 실력은 정말 뛰어나요. 어떤 배경보다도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랜만에 누군가가 제 실제 능력을 인정해준다는 느낌이었거든요. 한국에서는 실력 중심의 평가 문화가 더 강하다는 이야기도 들려줬어요. 물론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개인의 노력과 성과를 더 공정하게 바라보려는 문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솔직하면서도 희망적인 말에서 한국 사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어요. 미국의 개인주의적 경쟁 문화와는 다른 따뜻함이 느껴졌거든요. 정우 씨와 대화를 나누면서 점점 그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생명의 은인에 대한 감사함이었는데 이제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생기고 있었어요. 그 사건 이후 일주일쯤 지났을 때 기지사령관이 정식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는 자리를 마련해 주었어요. 미군 장교가 현지에서 위험에 처했을 때 동맹국 군인이 도움을 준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절차였습니다.
회의실에서 정우 씨를 다시 만났을 때의 떨림은 아직도 생생해요. 그날 밤의 절망적인 상황과 그의 영웅적인 모습이 동시에 떠올랐거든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전하자 정우 씨는 여전히 겸손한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의 답변에서 한국 문화의 특별함을 느꼈습니다. 미국에서라면 분명 큰 보상을 바라거나 최소한 자랑스러워할 만한 일인데 그는 정말 당연한 일이라고 여기는 것 같았어요. 공식적인 자리가 끝난 후 저는 용기를 내서 개인적으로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제안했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워했지만 제 진심이 전해졌는지 결국 수락해 주었습니다. 기지 근처 조용한 스테이크하우스에서의 저녁 식사는 정말 특별했어요. 정우 씨의 또 다른 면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는 생각보다 유머 감각도 있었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지적인 사람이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그의 가치관이었습니다. 성공이나 출세보다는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했어요. 군인으로서도 나라를 지키는 것 자체에 자부심을 느낀다며 정말 진심 어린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식사를 마치며 제가 불쑥 말한 것이 있었어요. 한국어를 배워보고 싶어요. 정우 씨가 깜짝 놀라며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을 했는지 물어봤습니다. 사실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몰랐어요. 그냥 그의 문화와 언어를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던 거죠. 정우 씨는 정말 기뻐하며 가르쳐 주겠다고 했어요. 그때부터 저희는 일주일에 두 번씩 한국어 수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는 간단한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점점 복잡한 문장들을 배워나갔어요. 한국어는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정우 씨가 정말 인내심 있게 가르쳐줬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들을 수 있었어요. 가족을 중시하는 문화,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 그리고 서로 돕고 살아가는 공동체 정신에 대해 설명해 줄 때 정우 씨의 눈빛이 정말 따뜻했어요. 제가 미국과의 차이점에 대해 물어보자 정우 씨가 포용적인 답을 해줬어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비슷하다고 모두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한다고 말이에요. 그의 포용적인 사고방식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문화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에서는 같다고 보는 시각이요. 한국어 수업을 하면서 저는 점점 정우 씨에게 빠져들고 있었어요. 그의 차분한 목소리, 세심한 배려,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한 인품에 마음이 끌렸습니다. 어느 날 한국어로 고마워요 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정우 씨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이 되더라고요. 그날 밤 일에 대해 혹시 트라우마 같은 건 없는지 세심하게 걱정해 주었어요. 그의 세심한 걱정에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사건이 일어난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제 안전을 걱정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처음 며칠은 정말 힘들었어요. 밤에 혼자 있으면 그때의 공포가 되살아나곤 했습니다. 하지만 정우 씨와 시간을 보내면서 그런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다고 말해줬어요.
여전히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당부하는 정우 씨를 보며 저는 확신했어요. 이 사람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요. 한국어 수업을 시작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기지 내에서 제가 겪고 있던 상황이 더욱 악화되었어요. 누군가 인터넷에 제 신상 정보를 자세히 올렸던 거예요. 기지 내 온라인 게시판에 올라온 글에는 제 사진까지 함께 올라가 있었고 댓글들은 보기 힘들 정도로 악의적이었습니다. 국방 대기업 CEO의 딸이 공군 조종사가 되었다는 내용과 함께 정말 금수저 인생이라는 조롱이 가득했어요. 그 이후로 동료들의 시선이 더욱 차가워졌어요. 복도에서 마주쳐도 인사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훈련 때도 의도적으로 저를 제외시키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시뮬레이션 훈련에서 좋은 성과를 냈을 때 들린 말이 특히 가슴에 아팠어요. 아버지 백으로 여기까지 왔으면서 뭘 증명해? 직접 저에게 한 말은 아니었지만 들으라고 일부러 큰 소리로 한 것 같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중요한 미팅에서 배제되는 일이었어요. 제가 참석해야 할 브리핑인데도 의도적으로 알려주지 않았던 거죠. 나중에 알게 되어서 항의했더니 깜빡했다며 대충 둘러댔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정우 씨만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게 대해줬어요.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을 수가 없었나 봅니다. 어느 날 한국어 수업 후 정우 씨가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며 격려해줬어요. 한국에서도 지역 출신이나 가정 배경으로 차별받는 경우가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군대에서만큼은 실력으로 평가받는 문화가 강하다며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진짜 실력이 인정받게 된다고 격려해줬습니다. 그날 시뮬레이션에서 또다시 최고 점수를 받았을 때 정우 씨가 해준 말이 큰 위로가 되었어요. 한국에서도 그런 편견 있지만 결국 실력이 답이에요. 오랜만에 누군가가 제 실제 능력을 인정해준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정우 씨는 한국의 실력 중심 문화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줬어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개인의 노력과 성과를 공정하게 평가하려는 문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공군에서는 조종사가 되려면 정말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고 출신이 어디든 상관없이 실력으로만 판단한다고 설명해줬어요. 그의 설명을 들으며 한국 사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어요. 미국의 개인주의적 경쟁 문화와는 다른 더 공정하고 따뜻한 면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어느 날은 정말 참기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훈련 중에 제가 제안한 전술이 채택되었는데 한 동료가 아버지 회사에서 들은 정보라며 의심하는 거였어요. 제가 밤새워 연구해서 개발한 전술인데도 말이에요. 그날 저녁 한국어 수업 시간에 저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정우 씨는 아무 말 없이 저를 위로해줬어요. 힘드시겠지만 포기하지 말라며 따뜻하게 격려해줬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정우 씨에 대한 제 감정이 단순한 감사나 호감을 넘어서고 있다는 걸요. 이 사람 앞에서만큼은 제가 누구의 딸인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가 전혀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저 에밀리라는 한 명의 여성으로 대해줬거든요. 한국어 수업을 시작한 지 2달쯤 되었을 때 또 다른 위험한 상황이 찾아왔어요. 이번에는 더욱 교묘하고 위험한 방식이었습니다. 마이클 톰슨이라는 이름의 민간인 남성이 기지 근처 카페에서 저에게 접근해왔어요. 30대 초반의 잘생긴 백인 남성으로 자신을 변호사라고 소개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우연한 만남인 줄 알았어요. 카페에서 실수로 커피를 흘린 그가 정중하게 사과하며 대신 커피를 사주겠다고 제안했거든요. 그의 신사적인 태도와 매너 있는 말투에 호감이 갔어요. 그는 며칠에 걸쳐 자연스럽게 저에게 접근했어요. 우연을 가장해서 같은 카페에서 마주치고 점점 친해지면서 식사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교양도 있고 유머 감각도 있는 사람 같았어요. 세 번째 만남에서 그가 저를 매력적인 여성이라며 칭찬할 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의 진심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만남에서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가 제 가족에 대해 너무 자세히 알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아버지 사업이 정말 잘 되고 있다며 주가 상승에 대해서까지 언급했어요. 제가 가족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는데도 그는 구체적인 정보들을 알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불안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다섯 번째 만남에서 찾아왔어요. 기지 근처 바에서 만났는데 그가 술을 마시면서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진지하게 교제하자며 결혼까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말했어요. 갑작스러운 고백에 당황했지만 저는 정중하게 거절했어요. 정우 씨에 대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했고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거절하자 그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어요. 술에 취한 목소리로 하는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재벌 딸과 결혼하면 평생 보장이잖아. 뭘 그렇게 거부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결국 그도 제 돈을 노리고 접근한 거였던 거죠. 죄송하다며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그가 제 팔목을 거칠게 잡았어요. 그동안 얼마나 공들였는데 어디 가려고 하냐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술에 취한 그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놓아달라고 소리쳤지만 그는 더욱 거칠게 저를 끌어당겼어요. 바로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에밀리, 뒤로 물러서세요. 정우 씨였습니다. 그는 침착하지만 단호한 표정으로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어요. 마이클이 정우 씨에게 소리쳤지만 정우 씨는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 걸음 더 다가가며 차분하게 지금 당장 손을 놓으라고 경고했습니다. 마이클이 술에 취해 정우 씨에게 주먹을 휘둘렀지만 역시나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정우 씨는 쉽게 그를 제압했고 바의 보안 요원들이 와서 마이클을 내보냈습니다.
사건이 정리된 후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제 정말 안전한 사람이 누군지 알겠어요. 정우 씨는 제가 다치지 않았는지 세심하게 확인해 줬습니다. 그날 밤 저는 확실히 깨달았어요. 진심으로 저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제가 누구를 사랑하고 있는지를요. 마이클 사건 이후 저는 정우 씨에게 완전히 마음을 열게 되었어요. 두 번이나 위험한 순간에서 저를 구해준 그에 대한 감정이 이제는 확실한 사랑으로 바뀌었거든요. 정우 씨도 제 마음을 알아챈 것 같았어요. 한국어 수업 시간이 더욱 따뜻하고 친밀해졌거든요. 어느 날 정우 씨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우리 가족과 화상통화를 한번 해보자며 부모님이 정말 궁금해하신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어요. 한국어도 서툴고 한국의 예의도 잘 모르는데 괜찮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정우 씨가 도와주겠다고 해서 용기를 냈습니다. 토요일 저녁 정우 씨의 노트북으로 화상통화를 연결했어요. 화면에 나타난 정우 씨 부모님의 따뜻한 미소를 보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정우 씨 어머니가 서툰 영어로 해주신 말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에밀리야, 우리 아들을 많이 도와줬구나. 정말 고마워. 억지로라도 영어를 사용해서 저를 배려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져서 감동받았습니다. 정우 씨 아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 생활이 어떤지 혹시 불편한 점은 없는지 진심으로 걱정해 주셨어요. 정우 씨가 통역을 해주며 대화를 나눴는데 그 과정 자체가 너무 따뜻했습니다. 정우 씨 어머니가 저를 훌륭한 조종사라며 자랑스럽겠다고 말씀해 주셨을 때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제 실력을 인정해주는 말을 들은 지가 정말 오래되었거든요. 화상통화가 끝난 후 정우 씨가 한국 가정문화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서로 아끼고 돌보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문화라고 했습니다. 부모님이 벌써 저를 가족처럼 생각하고 계신다는 말을 들으며 제 가족과는 정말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아버지는 워낙 바쁘셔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일이 거의 없었어요. 어머니도 사교계 활동에만 신경 쓰셨고 저에 대한 관심은 성적이나 성과에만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쓸쓸하게 말했어요. 아버지는 제 남자친구에게 관심도 없어요. 정우 씨가 놀라워했어요. 한국에서는 딸이 누구와 만나는지 부모님이 정말 궁금해하신다며 문화 차이를 설명해 줬습니다. 그의 말에서 한국과 미국의 가족 문화 차이를 실감할 수 있었어요. 물론 미국도 가정마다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 가정은 그렇지 못했거든요. 정우 씨는 한국의 가족 문화에 대해 더 들려줬어요. 명절 때면 온 가족이 모여서 음식을 함께 만들고 서로의 안부를 진심으로 걱정한다고 했어요. 가끔은 너무 간섭이 심해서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고 솔직하게 말해줬어요. 그의 솔직한 말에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느꼈어요. 한국 음식도 함께 만들어 먹기 시작했어요. 정우 씨가 김치볶음밥을 가르쳐줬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함께 만들어 먹는 시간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한국 음식은 함께 나눠 먹는 문화라며 혼자 먹는 것보다 여러 명이 같이 먹을 때 더 맛있어진다고 설명해줬어요. 그 말을 들으며 한국 문화의 공동체적 성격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개인주의가 강한 미국 문화와는 정말 대조적이었습니다. K-팝과 한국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어요. 정우 씨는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정말 자랑스러워했어요. 어느 날 제가 진심으로 말했어요. 정우 씨 가족은 정말 따뜻해요. 정우 씨가 미소를 지으며 에밀리 씨도 우리 가족이 될 수 있다고 말해줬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심장이 크게 뛰었어요. 이것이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 그의 진심이 느껴졌거든요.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한국의 따뜻한 가족 문화, 정우 씨의 진실한 마음, 그리고 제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요. 정우 씨와의 감정이 깊어질수록 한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계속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어요. 그의 파견 기간이 3개월 후에 끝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느 날 훈련이 끝난 후 정우 씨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파견이 끝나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막상 현실로 다가오니 받아들이기 어려웠거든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파견이 끝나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해요. 정우 씨도 고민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한동안 우리는 서로 말없이 있었어요. 군인이라는 신분상 각자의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며칠 후 정우 씨가 놀라운 제안을 했어요. 저와 함께하고 싶다며 미국 주재 한국공군 연락관으로 지원할 생각이라고 말했어요. 만약 선발된다면 최소 3년간 미국에서 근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놀라서 정말 그런 일이 가능한지 물어보자 정우 씨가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쉽지는 않을 거지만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저를 위해 그런 큰 결정을 고려하고 있다는 게 감동적이면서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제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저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는 건 아닌지 정우 씨의 미래도 중요하다고 했어요. 정우 씨가 제 손을 잡으며 답했어요. 저는 에밀리 씨와 함께하고 싶어요. 그 순간 저도 확신했어요. 이 사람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다고요. 몇 주 후 정우 씨에게 좋은 소식이 왔어요. 미국 주재 한국공군 연락관 선발에 최종 합격했다는 거였어요. 그의 뛰어난 전문성과 영어 실력, 그리고 한미 합동훈련에서의 우수한 성과가 인정받은 결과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정우 씨와 계속 함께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긴 거였어요.
정우 씨는 앞으로 3년간 워싱턴 DC에 있는 한국 대사관 무관부에서 근무하게 되었어요. 저희 기지에서 차로 3시간 거리였습니다. 매주 만날 수 있는 거리였어요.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우리는 서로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이제는 단순한 감사나 호감을 넘어선 진정한 사랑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봐요. 정우 씨가 따뜻하게 말해줬을 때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정우 씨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는 저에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준 사람이었고 제 인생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준 사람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밤 어둠 속 주차장에서의 만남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위험한 순간에서 저를 구해준 한국 공군장교와의 인연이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한 거였죠. 한국의 따뜻한 문화와 정우 씨의 진실한 마음을 알게 되면서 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개인주의가 강한 미국 문화에서 자라난 제게 한국의 공동체 정신과 가족을 중시하는 문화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정우 씨를 통해 진정한 신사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힘이 있으면서도 그것을 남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사람. 겸손하면서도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으로 상대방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둠 속 위기의 순간에서 시작된 에밀리와 정우의 인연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세계 곳곳에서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과 정의감, 그리고 진정한 신사적인 정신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 거죠. 단순히 경제력이나 기술력만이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실한 마음이 진정한 한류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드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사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